비교급 비교, 최상급 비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원급 비교는 뭐뭐만큼 뭐뭐한이고요. 동등하게 보는 거죠. 비교급 비교는 뭐뭐보다 뭐뭐한이고요. 최상급 비교는 뭐뭐에서 또는 뭐뭐 중에서 가장 뭐뭐한입니다. 이번 시험에 나왔었죠. in 다음에 단수, of 다음에 복수. 자, 보겠습니다. 일 번 보겠습니다. 원급 비교는 기본적으로 as as 사이에 원급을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A는 B만큼 뭐뭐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의 원급일지 부사의 원급일지는 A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보시면 돼요. 제이슨은 닉만큼 잘 축구를 할 수 있다. 그럼 잘 축구를 하는 거죠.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의 원급이 여기 와 있죠. good이냐 well이냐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better냐 well 물어, 베리, better냐 well이냐 물어보면 쉽죠. 왜냐면 여기는 원급 자리니까. 하지만 good이냐 well이냐 물어봤다면은 뭘 꾸며주는지 보세요. 그 다음 글쓰기는 독서만큼 재미있습니다. 재미있는 게 누구예요? 글쓰기죠. 형용사의 원급인 interesting이 여기 와져 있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비교급은 우리가 보통 than이 많이 들어가요. than. 그래서 뭐뭐보다라는 뜻의 than이 들어가는데 A는 B보다 더 뭐뭐하다. 근데 우리가 이 비교급이라는 것을 만들 때 보통은 이렇게 이알을 붙여서 만드는데 어떤 경우에는 more를 붙여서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좀 보통 짧은 경우에는 이알을 붙이고요. 좀 긴 경우에 뭐 삼 음절 이상일 때는 more를 붙인다고 합니다. 또는 이렇게 tiv 다시 에스아이브이나 tiv 또는 OUS 또는 ing 또는 ed 뭐 이런 특이하게 끝나는 것들은 좀 짧아도 more를 붙여요. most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치타는 말보다 더 빠르게 달립니다 라 나와 있죠. 그래서 비교급인 faster가 왔어요. 그 다음 런던은 파리보다 더 춥습니다. 이알을 붙여가지고 만들었죠. 더 춥습니다. 그 다음 다이아몬드는 더 비쌉니다. 금보다. than이 나와 있고 앞에 more expensive를 붙였죠. expensive는 길기도 하고 에스아이브이로 끝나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 자, 우리가 A는 B보다 더 뭐뭐하다라는 말이 있었을 때 그러면은 A가 더 뭐뭐한 거죠. 그럼 B는 A만큼 뭐뭐하지 못하죠. 이것을 원급 비교의 부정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원급 비교의 부정. 그래서 B는 A만큼 뭐뭐하지 않다. A가 B보다 더 예쁘다면은 B는 A만큼 예쁘지 않다로 할 수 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또 보세요. 우리가 열등 비교라는 표현이 있어요. 열등 비교. 열등 비교는 덜 뭐뭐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than이 들어가는데 less가 이미 비교급이에요. 그래서 원급이 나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덜 뭐뭐하다. 봐볼게요. 자, 브라, 어, 그의 brother가 라빈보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라빈보다 키가 더 큽니다. 그러면은 brother가 더 큰 거죠. 그럼 라빈은 brother만큼은 뭐 하지 않아요? 크지 않죠. 그래서 원급 비교에 부정을 썼고요. 그 다음에 라빈은 brother보다 덜 키가 크다. 여기서 taller를 쓰게 되면은 라빈이 더 큰 게 돼버리잖아요. 그거 쓰면 안 되고 less tall을 써서 열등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에 열어보세요. 우리가 than이 있어서 앞에 이알이 붙은 비교급이 왔잖아요. 여기에서 much 자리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 much 자리에 뜻은 훨씬이라 뜻이고요. 훨씬 더 젊습니다. 어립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이때 much 대신에 much, even, still, far, a lot 다 돼요. 근데 여기 뭐가 안 되냐면 보통 시험에서 very를 물어봐요. Very. Very 같은 경우에는 뒤에 원급이 왔을 때 쓰는 표현이라서 비교급은 와요, 못 와요? 못 와요. 그래서 very를 보통 많이 물어보고요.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 이미 뒤에 비교급이 있어요. 이알이, 이알이 붙어 있겠죠, 아마도. 근데 more로 또 꾸밀 수 있나요? 못 꾸며지죠. 왜냐하면 er 또는 more로 붙이는 거니까. 짧은 건 이알이고 긴 거는 more로 붙이잖아요. 그래서 이미 이알이 붙어있는 애는 또 more로 꾸밀 수가 없겠죠. 그래서 very랑 more를 오답으로 많이 냅니다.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자, 시험 하나 내볼게요. 자, 뒤에 than이 있어요. 뒤에 than이 있어요. 자, 앞에 more가 맞냐, much가 맞냐를 물어봤어요. 답은 뭘까요?
뭘?
More겠죠? 여기서 more입니다. 왜? 비교급이 없으니까 아예. 비교급이 없을 때는 비교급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more가 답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기 만약에 뒤에 비교급이 있다. 그럼 답은 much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오히려 배웠기 때문에 헷갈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세요. 이해되시죠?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자, 최상급 보겠습니다. 최상급은 일반적으로 앞에 the가 붙은데 the 대신에 소유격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소유격. My, your, his, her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왔을 때는 the를 또 붙이진 않아요. 이해되시죠? 음. 보세요. 나는 주문했습니다. 가장 싼 음식을. 우리가 the 붙이고 es 붙입니다. 자, 우리가 최상급 만들 때도 이에스티를 붙이는 경우가 있고요. most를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아까, 아까랑 똑같아요. 좀 긴 경우에는 the most, 짧을 때는 est, 또는 특이하게 끝날 때는 the most. 됐죠? 어디에서? 메뉴에서. 랄프는 가장 잘생긴 소년입니다. 우리 학교에서. Handsome 좀 길죠? 그래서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는 가장 큰 국가입니다. 세계에서. 이런 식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in 다음에는 보통 장소가 나와서 이게 단수예요. 한 장소이기 때문에 이 단수가 나와서 뭐뭐에서입니다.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비교가 되는 장소죠. 공간이죠. 집합이죠. 네, 가리고 봐보세요.
자, 자음 플러스 y라서 y를 i로 고치고 est를 붙였는데 그녀는 가장 재미있는 또는 웃긴 어, 학생, 아, 친구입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 가장 웃긴 거죠. 뭐뭐 중에서 비교 대상이 되고 있죠. 그래서 of 다음에는 뭐가 오냐면 뒤에 복수가 와요. 뭐뭐들 중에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해석이 뭐뭐 중에서기 때문에 뒤에 복수가 필요합니다. 자, 물리학 시험은 가장 어려웠습니다. 모든 시험에서. 이 여러분 all도 복수죠, 여기서는. 그래서 of 다음에 복수 잘 썼죠. 자, 보겠습니다. 그의 여동생은 나만큼 날씬하다. 뭐뭐만큼 뭐뭐하다는 무슨 비교죠?
원급,
원급 비교죠. 원급 비교는 as, as 사이에 원급이 필요하기 때문에 as thin as가 되겠죠. 뭐뭐보다 뭐뭐하다는 뭐뭐보다 뭐뭐하다는 무슨 비교?
비교,
비교급 비교이기 때문에 이미 또 물론 than도 있지만 그래서 earlier가 돼줘야겠죠. 가장 뭐뭐하는 무슨 비교?
대상,
최상급 비교라서 이에스티가 붙어줘야겠죠. 앞에 the 있고요. 오케이. 여러분, 그 일반적으로 the는 최상급과 같이 쓰입니다. 근데 비교급인데 비교급인데 앞에 the가 붙는 경우가 조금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요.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또 뒤에 나옵니다만 이게 있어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때 비교급 앞에 the가 붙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the 비교급 of the three가 아니라 of the two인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보세요. 뜻이 뭐냐면 줄 둘 중에서 더 뭐뭐한 것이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최상급 같은 경우에는 세 명 이상의 비교입니다. 두 명일 때는 가장 뭐뭐하다는 표현을 쓰지 않아요. 그냥 더 뭐뭐하다고 하죠. 알겠어요? 근데 우리가 몇의 비교입니까? 둘의 비교죠. 이때는 최상급을 쓰면 안 됩니다. 근데 만약에 the two가 아니라 the three였다면? The three였다면 여기는 뭐가 필요해요? The 최상급이 필요합니다. 왜? 해석이 뭐니까? 셋 중에서 the가 아니라 가장 뭐뭐한 것이기 때문에. 이거 좀 주의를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알겠죠? 보통 근데 the가 비교급 앞에 잘 안 붙죠. 원급이나. 됐어요? 넘어갑니다. 자, 그녀의 머리카락은 나의 머리카락만큼 길다죠? 그래서 무슨 비교? 원급 비교이기 때문에 long이 필요합니다. 자, than이 나와 있어요. than이 나와 있으면은 비교급이 필요하죠. 비교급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more가 꾸며줘야 되겠죠? more comfortable. 그 다음에 than이 나와 있죠. 근데 여기 앞에 뭐가 나와 있어요? 이미 비교급이 나와 있죠. 그럼 비교급을 강조해서 훨씬이라는 뜻이 필요하죠. 그럼 much, even, still, far, a lot이 필요하겠죠. 이거는 뭡니까? 비교급 강조.
자, 그 다음에 기차는 뭐입니다? 기차는, 다시 기차가 아니라 지하철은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뭐하는? 도시를 돌아보는. 우리가 보통 the가 붙는 경우는 최상급이라고 했어요. 아까 예외적인 것들은 the 비 the 비랑 the 비교급 of the two 이런 게 있다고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 다음 맞게 고치래요. than이 있죠? than이 있다면 뭐가 필요합니까? 비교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음 플러스 y로 끝날 때는 자, y 끝날 때는 y가 i로 바뀌고 er이 붙어요. 이해되시죠? healthier. 그 다음에 자, 카메론은 네가 하는 것만큼 열심히 일한다. 자, 원급 비교죠? 가운데 원급이라기 때문에 est 빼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than이 나와 있어요. 나는 더 좋은 성적을 받았단데 이미 better grade라는 비교급이 있죠. 비교급을 강조할 때는 very나 more를 쓰시면 안 돼요. 뭘 써야 되죠?
G
Much, even, still, far, a lot이죠. 다 외워놓으세요. Much, even, still, far, a lot. 다섯 개 되죠. 그 중에 하나 very 껴가지고 시험에 냅니다. 아, 틀린 거 골라라고. Much 하나 써놓을게요, 일단. 그 다음 the가 붙어있죠. 그 다음 in 다음에 단수 나와있죠. 무슨 비교입니까? 최상급 비교죠. 그래서 more가 아니라 뭐가 필요하죠? Most. Delicious는 오이에스로 끝났잖아요. 이런 것들은 앞에 the most 붙여서 최상급 만듭니다. 이용해서 문장 완성하래요. 이 상자는 이십 킬로그램고요. 저 상자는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뭐가 더 무거워요? 이 상자가 더 무겁죠. 그럼 비교급 비교할 때 A가 B보다 더 무겁다 하면 되겠죠. 그래서 heavy의 비교급, heavy도 자음 플러스 y로 끝나기 때문에 y를 i로 고치고 er 써주시고요. 비교급 할 때 than 써주시죠. 그래서 이 상자는 더 무겁습니다. 저 상자보다. 그 다음에 빨간 셔츠는 이십 달러고요. Blue 셔츠도 이십 달러예요. 그럼 똑같죠? 그러면 원급 비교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as, as 써놓고 여기 뭐가 필요하죠? 비싼이 필요하기 때문에 expensive. 그 다음 맥스는 육십팔, 데이비드는 칠십이, 척은 팔십입니다. 누가 가장 커요? 척이 가장 크죠. 셋 중에서 무슨 비교가 필요하죠? 최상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tall의 최상급은 짧으니까 est 붙여주고요. The 붙여야겠네요. The tallest. 됐죠? Of the three. 여기 of the three 기억나시죠, 여러분? Of the two였다면은 둘 중에 비교이기 때문에 앞에가 the 비교급이니까 the taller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기억납니까? 자, 이용해서 완성하래요. 뭐뭐만큼 뭐뭐하다는 무슨 비교? 원급 비교죠? 그래서 as Wide as. 그 다음에 훨씬 더 따뜻하다. 뭐가 필요하죠? 비교급을 쓰는데 훨씬이기 때문에 강조하는 표현이 필요하겠죠. 근데 우리가 강조할 때 much, even, still, far, a lot이었잖아요. a lot을 강조로 써서 a lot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warm의 비교급 warmer. 그 다음에 than 써주시고 어제가 영어로 뭐예요? Yesterday. 그 다음 사하라 사막이 가장 큰 사막이다. 이거는 무슨 비교입니까? 최상급 비교죠. 그래서 the 써주시고 big은 여러분 뭐로 끝나냐면요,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잖아요. 이때는 하나 더 붙이고 이에스티입니다. Biggest. 그 다음에 사막 desert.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이 책이 저 책보다 더 흥미있게 보인다. 무슨 비교죠? 비교급 비교죠. 그래서 interesting 뭐로 끝났어요? ing로 끝났죠. ing나 ed로 끝날 때는 앞에 뭐로 붙여줍니다. More interesting. 뭐뭐보다 than. 됐죠? 넘어갑니다. 자, 비교급과 최상급 표현 보겠습니다. 우리가 해석을 할 때 몇 배만큼 뭐뭐하니라고 해석하고 싶어요. 이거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요, 배수 비교라고 합니다. 배수 비교. 배수 비교는 쉬워요. 여러분 원급 비교랑 비교급 비교 배웠죠? 아래가 원급 비교고 위가 비교급 비교잖아요. 앞에 배수사를 적어주면은 배수사 비교급 than 배수사 원급 비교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배수 비교라고 해서 몇 배만큼 뭐뭐하냐는 뜻이 됩니다. 알겠어요? 앞에 몇 배냐만 써주면 됩니다. 두 배는 영어로 twice, 절반은 half. 그 다음에 어 막 세 배 이상 하고 싶다면은 그냥 times 붙이면 돼요. three times, four times, two times도 가능합니다. 됐죠? 무슨 말인지. 한 배는 필요 없겠죠. 그래서 그의 집은 세 배만큼 큽니다. 나의 집보다. 이게 무슨 비교입니까? 원급 비교잖아요. 앞에 three times만 더 적어줬죠. 세 배만큼 큽니다. 만약에 three times bigger than을 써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습니다. 뜻은 세 배만큼 큽니다. 의 뜻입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자, 그 탑은 어, 그 건물의 어, 두 배만큼 높습니다. Twice 썼을 뿐이지 뒤에는 as tall as 똑같잖아요. Taller than도 상관없어요. 됐죠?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우리가 비교급 앞에 the가 붙는 경우는 이 the 비 the 비가 있는데 해석은 뭐뭐 할수록 뭐뭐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the 비교급, the 비교급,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인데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일반적이고 생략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해석에 지장이 없다면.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웃을수록 우리는 더 많이 행복해진다.
네가 그녀와 시간을 더 많이 보낼수록 너는 그녀를 더 좋아하게 될 것이다. 의 뜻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the를 뺀 상태에서 뒤로 보냈을 때 문장이 맞아야 돼요. We smile more 해서 문장이 돼줘야 되고 we become happier 해도 문장이 돼줘야 돼요. 알겠어요? 어. 우리가 비교급이라고 하지만 형용사의 비교급인지 부사의 비교급인지 물어보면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땐 the를 빼먹고 뒤로 넣었을 때 이게 형용사, 형용사 자리인지 부사 자리인지를 생각해 봐야 될 문제도 있습니다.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더 뭐뭐한이라는 뜻이 있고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 사용하고 있습니다죠. 이때 more and more인데 이렇게 돼요. more and many냐, more and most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냥 하나를 하나를 다른 걸 바꿉니다. 둘 다 비교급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지구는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이때 hotter and hotter인데 hotter and hottest 이렇게 돼요. 그럼 틀리겠죠? 그렇게 됩니다. 기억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볼게요. 우리가 이제 A, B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니? 뭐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요. which를 쓰고요. 또는 who를 쓰고요. 비교급을 쓰고 A 또는 B를 씁니다. 알겠어요? 음, 그래서 너는 여름과 겨울 중에 어떤 게 더 좋니? 이때 better를 쓸 수도 있고요. more를 쓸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Like better, like more 다 됩니다. 어떤 사람이 더 키가 크니? 너니 너의 sister니? 이런 식으로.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는 뭐냐면요. one이 하나잖아요. 이게 뭐뭐 중이죠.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라는 뜻이 있어요. 이때 시험에서는 뭘 물어보냐면요. 이때 복수가 돼줘야 되는데 복수가 아니라 단수를 쓰면 틀려요. Scientist S 붙어있죠. 이렇게. Building S 붙어있죠. 이 S가 붙어야 되는데 S를 꼭 안 써요, 사람들이. 근데 우리가 뭐뭐 한 것들 중에 하나니까 S가 붙어줘야겠죠. 또는 이게 문장의 주어로 쓰였을 때는 이게 주어고 뒤에 동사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동사는 주어가 one이기 때문에 뭐가 필요해요? 단수 동사가 필요하죠. 이것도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아인슈타인은 가장 유명한 과학자들 중에 한 명입니다. 그 극장은 가장 오래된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뭐뭐 중인지 판단해서 거기에 S 붙여주시면 됩니다. 말에 S 붙이시면 안 돼요. 자, 우리가 최상급을 표현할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the est나 the most를 붙여가지고 만들죠. 근데 우리가 원급이나 비교급을 활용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보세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요. no가 들어갔잖아요. 부정주어라고 그래요. 부정주어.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비교죠? 비교급 비교죠. 마찬가지로 부정주어고 무슨 비교입니까? 원급 비교죠. 부정주어 비교급 비교. 부정주어 원급 비교는 최상급 표현입니다. 왜 그러냐면 보세요. 자, 에베레스트 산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이 뜻이죠. 이거 아래 거 보세요. 에베레스트 산보다 세상에서 다시 에베레스트 산보다 높은 것은 세상에 어떤 다른 산도 없다. 그럼 뭐가 가장 높아요? 이게 높은 거죠. 이것도 에베레스트 산만큼 높은 산은 세계에 없다. 뭐가 높아요? 이게 제일 높은 거죠. 그래서 어, 원급과 비교급을 활용해서도 만들 수 있다. 그 다음 비교급 비교 any other 단수가 있고요. 비교급 비교 all the other 복수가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에베레스트 산은 어떤 다른 산보다 더 크다. 하나씩 비교하는 거야. 이게 에베레스트 산이면은 하나씩 비교해 보는 거야. 하나씩 비교해 봤을 때 애보다도 크고 애보다도 크고 애보다도 큰 거야. 이게 any other 단수인 겁니다. 그랬거는 모든 다른 산보다잖아요. all은 빠질 때도 있는데 한 번에 비교하는 거야. 모든 다른 산들보다 더 크다야. 그래서 여기는 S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S가 붙었냐 안 붙었냐를 가지고 수능에서도 나와요. 그냥 all the other면 붙는 거고 any other면 안 붙는 거고. 근데 이게 수능 문제예요. 너무 쉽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시험 어떻게 많이 내냐면요. 우리가 최상급 표현이 아닌 골라라 했으면은 이 중에서는 이제 다 답이 되잖아요. 근데 아까 지금 봤던 것 중에 이거 있죠. One of the 복수명사 있었잖아요. 이거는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얘가 가장 뭐뭐한 게 아니야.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가장 유명한 과학자 중에 한 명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얘가 혼자서 가장 유명한 겁니까? 원탑이 아니에요. 이해되죠? 비슷한 애도 또 있단 말이야. 이거는 아래의 최상급 표현과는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게 또 오답에 좀 잘 나옵니다. 뭐뭐, 뭐뭐들 중에 하나는 최상급 표현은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최상급을 활용한 관용 표현이죠. 점점 더 뭐뭐 하는 영어로 뭐였죠? 비교급 and 비교급이었죠. 비교급 and 비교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비교급인지 최상급인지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몇 배만큼 많다는 배수 비교죠. 그래서 as as 사이 as as 사이에 원급 오고 앞에 뭐가 필요합니까? 배수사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twice as old as가 되는 거죠. N은 지금 as랑 twice 바꿔버렸어요. 그 다음에 누가 더 뭐뭐하니 라고 했기 때문에 who 써주시고요. 비교급 필요하죠. 그래서 more popular가 필요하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최상급은 둘의 비교가 아닙니다. 셋 이상의 비교예요. 그래서 뭐뭐에서 뭐뭐 중에서란 말이 잘 들어가죠. 둘 중에 하나일 때는 비교급이 맞죠. 넘어갑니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죠. the 비 the 비라고 해주시면 돼요. the 비 the 비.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건 뭡니까? 배수 비교죠. 그래서 as 원급 as 나와 있고 앞에 뭐가 필요하죠? 배수사가 필요하죠. three times 이런 식으로. 쓰리만 쓰시면은 이거는 배수사가 아니에요. 몇 배 할 때는 three times, two times 또는 twice도 되고요. 그 다음에 which do you 자, 뭐가 필요합니까? 비교가 필요하죠? better 또는 more가 있다면 more도 괜찮아요. 네, 근데 better, best는 최상급이기 때문에 안 되겠죠? 피자와 햄버거 중에 어떤 걸 좋아하니? 그 다음에 자, 나일강은 어떤 다른 강보다 강들보다 더 길다. 뭐였었죠? Any other는 단수였어요? 복수였어요? 단수. Any other는 단수고 all the other가 복수였어요. 이거는 외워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 나의 영어는 점점 더 뭐하고 있다? 나아지고 있다. 비교급 and 비교급가 비교급이 뜻이 뭐였죠? 점점 더 뭐뭐하니였죠? 맞게 고치래요. 뭘 하고 싶은 것 같아요? 배수 비교를 하고 싶었던 것 같죠? two는 어떻게? two times 또는 twice로 고쳐야 배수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직업을 얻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 점점 더, 점점 더 뭐뭐하는 비교급 and 비교급이기 때문에 harder and harder가 돼줘야겠죠. 그 다음에 one of the 최상급 형용사 복수명사죠. 그래서 city가 아니라 자음 플러스 y죠. ies가 돼줘야겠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필요하겠죠. 그래서 healthy가 아니라 자음 플러스 y이기 때문에 healthier. 됐죠? 그 다음 의미가 통하도록 이용해서 완성하라 했습니다. 시몬은 이거 맞춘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시몬은 스무 권의 책이 있고요. 나는 열 권의 책이 있죠. 그러면 어때요? 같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시몬은 내가 가진 것만큼 많은 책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일단 주어동사 나왔잖아요. 목적어가 필요하죠. 목적어는 일단 기본적으로 책이에요. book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books가 있어야, 있어줘야 돼요. 근데 어떤 책이야? 이제 as as 사이에 넣어줘야 돼, 이거를. 근데 어떤 책이야? 내가 가진 것만큼 많은 책이죠. 그래서 이 many가 원급인 거예요. 그래서 as many books as가 답입니다. 이 do가 가진 거, do의 의미는 have의 의미입니다. have의 의미. have가 의미 있어요. 여기도 have가 있죠. 근데 as 사이에 뭐 have를 넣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일단 기본적인 어법은 지킨 상태에서 뭘 넣어줘야 돼요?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목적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꾸며줘야겠죠. 근데 이걸 왜 우리가 많이 틀렸냐면 as as 사이에 명사까지 같이 나온 경우가 앞에 없었어요. 한 번도. 그래서 헷갈렸던 거죠. 근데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 지금 외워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거는 보시면 수는 마을에 있는 어떤 다른 소년보다 더 아, 예쁩니다. 그러면 이거 무슨 비교, 비교죠? 최상급 비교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면 부정주어가 있었을 때 표현이 두 가지가 있었죠. 뭐가 있었죠? 원급 비교와 비교 비교 있었죠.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than이 있기 때문에 beautiful은 에프유엘로 끝났죠. 그래서 more beautiful than. 그래서 어떤 다른 소녀보다도, 다시 수는 수보다 더 예쁜 사람은 어, 예쁜 소녀는 마을에 없습니다. 이 말이죠. 이거는 as beautiful as. 수만큼 예쁜 사람은 없습니다. 수가 제일 예쁜 거죠. 그 다음 날씨가 더 더워졌을, 더워질 때 우리는 더 많은 물을 마십니다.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죠? 뭐뭐하다죠? 그래서 여기, 여기에다가 앞에 the를 붙여가지고 앞으로 꺼내주면 돼요. 그래서 the 비교급 주어동 썼죠. 그 다음에 the more water we drink. 자, 우리가 the 비교급을 꺼내나고 있는데 얘는 왜 water까지 꺼내줬냐면 more랑 water는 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명사로 꾸며주는 형용사라서 뗄 수가 없기 때문에 water까지 쓴 다음에 또 조동사를 쓴 거예요. 이거만 좀 주의하시면 되고, 집이 클수록 임대료는 더 비싸다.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죠. 그래서 the big은 자음 플러스 다시 모, 단, 단모음 단자음이기 때문에 지 하나 더 붙이고 er, the bigger 더 높다, the higher. 여러분 이거 대소문자도 지켜주세요. 간단 기본이죠. 오케이. 자, 둘 중에 어떤 것을 더 뭐뭐하니기 때문에 which를 써줘야겠죠. which 물어볼 때 like인데 주어가 you이기 때문에 do를 꺼내고 do you like. 더 좋아하니는 여기다가 better를 써도 되고요. 또는 more를 써도 됩니다. more 해서 어, musical math, math. 그 다음 인터넷 덕분에 세계가 점점 더 작아지고 있다. 점점 더 뭐뭐하는 비교급 and 비교급이죠. smaller and smaller. 그 다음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는 the 다시 one of the 최상급 형용사 복수명사죠. 그래서 one of the beautiful 건물들 중에서 buildings 써주시고요. 잠깐만요. 다시 가장 아름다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most beautiful이죠. 만약에 여러분 어 most가 안 들어가게 되면은 아름다운 건물 중에 하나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는데 최상급이 들어갔을 때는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오케이. 질문 있으면 하시고.
저요. 네.
네, 질문하세요.
쌤, 여기요.
좋아했어.
넣으라고 해놨는데 쌤이 트와이스 안 넣어주셨어요.
아, 잠깐만요. 몇 번이죠? C의 C의 일 번.
그 C의 일 번이요.
아, 책이, 아, 책이 다르구나. 책이 같은 줄 알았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트와이스 쓰셔야 돼요. 오케이. 페이지 다 써야 되니까. 책 같은 줄 알았어요. 오케이. 다음 시간에 리뷰랑 서술형 풀어주시면 됩니다.